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철도기술연구원 첨단인프라융합연구실장 김현기입니다. 앞서서 원종우 시장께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DX 중심으로 저희 인프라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좀 명확하게 전달하는 쪽으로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DX를 이용해서 과연 철도 인프라에 대해서 유지관리라든가 안전관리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쪽을 좀 검토를 했고요. 그에 연계해서 기획사업을 좀 진행을 했고, 그거에 따라서 일부 사항에 대해서 저희 연구원이 올해부터 주요 사업에 편성을 해서 진행된 사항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를 보시는 것처럼 진행이 될 거고요. 이제 바로 말씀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필요성을 보면 지금 정책적으로나 사회적, 기술적 요구가 굉장히 진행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철도 국토교통부라든가 철도공사, 국가철도공단을 어우르는 거버넌스 체계가 바뀌고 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인프라에 대한 유지보수는 되게 늘어나고 있는데 사람이 적어지고 있고 인구 감소가 되고 있고 또 그 사람과 인프라 자체가 늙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회적 요구라고 저희가 생각을 좀 했고요. 나아가서 정책적 부분에서는 지금 국가 차원에서 법을 굉장히 많이 개정, 제정하면서 유지관리에 대한 굉장히 강화된 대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당연히 이와 연동되는 유지보수에 대한 비용들, 안전관리에 대한 비용들이 증가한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적 요구가 좀 필요하다. 세 번째로는 이제 기술적 부분입니다. 철도 구조물에 대한 노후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나아가서 예상하지 못했던 재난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쪽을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DX 기술을 좀 적용해보면 어떨까라는 데서 출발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기 때문에 정책적, 기술적 수요 요구를 기반으로 하고, 그다음에 시설이라든가 인력에 대한 노후화, 나아가서 인구 감소를 저희가 반드시 고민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기치 못했던 자연 재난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어떻게 미리 우리가 예측해서 대응할 수 있을까라는 그 전제를 봤을 때, 디지털 twin, digital transformation을 이용을 하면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희가 임의로 좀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노후화 혹은 자연재난 등 극한 조건에 대해서 철도 인프라의 거동을 CS, 그러니까 가상 공간에서 평가 예측해서 물리 공간, 현장에 적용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하는 기술로 정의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가 정의를 좀 적어봤고요. 이와 관련된 이제 국가 국내외에서 진행되고 있는 관련 기술을 많이 확인을 해봤습니다. 아까 원 실장님도 말씀을 하셨었지만 지금 뭐 당연히 굉장히 핫한 이슈들이 되기 때문에 AR, VR, AI, 뭐 digital twin, Digital transformation 하고 한 단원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기술 개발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digital twin이라든가 미래 핵심 기술 개발과 관련해서 국가 차원의 혹은 뭐 기업 차원에서 각종 연구개발 사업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철도 분야에서 특히 철도 인프라에 대해서 DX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아직 정확하게 정의된 것이 없고 어떻게 된다는 개개인에 대한 의사결정만 진행이 됐지 특이하게 정의된 건 없더라. 이게 저희가 내린 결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철도 인프라에 대한 그 DX를 어떻게 적용할 건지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키워드 분석을 좀 먼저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 수요조사 검토를 진행을 한 다음에 DX 기술을 적용하기 위해서 한 10가지 정도의 기술이 반드시 필요하구나라는 10가지 항목의 핵심 요소 기술을 먼저 정의를 했습니다. 이건 잘 아시는 기술로 정의가 될 거예요, 대부분. 첫 번째는 BIM으로 대표되는 이제 BIM 모델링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철도 인프라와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유지보수 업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발생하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을 거고, 그게 이제 공간 정보라는 상황에서 계속 연동이 돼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이렇게 된 것들은 구조 해석을 통해서 저희가 그 거동을 예측할 수 있고, 나아가서 시뮬레이션 엔진을 통해서 어떻게 시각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들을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이 되는 부분이 됩니다. 그다음 추가적으로 이제 저희가 데이터 분석하기 위해서 혹은 그 유지보수라든가 안전관리와 연계시키기 위해서 외부 데이터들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라는 부분이 문제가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실시간 데이터, 그러니까 센서라든가 외부 기상자료라든가 하는 부분들이 저희 쪽하고 연결되는 이런 기술 영역이 분명히 존재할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하이브리드 모델 업데이트라든가 구조계라든가 해석을 계속 진행을 하기 때문에 구조물 실물에 대한 시험 데이터에 대한 영역도 존재하고 차량 운행에 대한 정보도 필요하기 때문에 철도 차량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도 필요하겠다. 그다음에 이를 마지막으로 사용자에 대해서 편의를 시각할 수 있는 이런 UX 기반의 데이터 정보도 필요하다라고 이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10가지 핵심 요소 기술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서비스 레이어를 5가지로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5가지 서비스 레이어 정의하기 전에 그럼 철도 인프라에서 DX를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라는 게 문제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정의를 해봤습니다. 극한 조건, 여기는 자연 재난이라든가 열차 운행에 따른 노후화까지 포함이 됩니다. 극한 조건에서의 철도 인프라의 거동을 가상 공간에서 평가 예측해서 유지관리 혹은 안전관리 현장에서의 최적 솔루션을 제시해보자. 이렇게 정의를 했고요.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 5가지 서비스 레이어를 구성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이제 극한 재난에 대한 시뮬레이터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저희가 가상 공간에서 우리가 예기치 못했던 재난들을 마음껏 구현을 해보고 그거를 현장에 피드백 시킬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 보자라고 첫 번째 레이어를 잡았습니다.
두 번째, 이제 디지털 전환을 통해서 유지관리에 대한 환경을 좀 바꿔보자. 이게 자동화 점검 진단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되게 추상적이지만 실질적으로 철도 시설은 법적 의무사항으로 점검, 진단, 성능 평가가 의무화돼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약 5년간 사이에 뭐 한 몇천억 정도가 지금 매년 5년에 한 번씩 투입이 되게끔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예산 투입을 계속 이대로 인력 기반으로 둘 것인가가 또 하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DX 기반으로 검토해 보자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철도 차량 인프라 상호작용에 대한 디지털 모델을 활용을 해서 철도 인프라에 대한 유지 개발을 하는 부분인데, 이거는 뭐냐면 열차, 이건 좀 저희가 아직 구상 중인 부분인데, 열차에 대한 것들을 실제 저희 선로에 주행을 시켜서 거기에 따른 노후화를 가속시킬 수 있는 조건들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거기에 따른 연계되는 예측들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부분입니다. 그다음에 철도 구성품에 대해서 가혹 조건을 저희가 가상 공간에서 준다면 저희가 실험이라든가 인증에 대한 체계들을 한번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이 하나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맨 끝에 있는 부분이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이 갖고 있는 하나의 자산이 있는데, 세계 최고의 철도 인프라의 DX 기술 협업 체계를 만들어 보자라는 걸 제안을 드립니다. CS상, 그러니까 가상 공간에서 세계 최초로 시험선을 올려놓게 되고요. 이걸 이용해서 유지관리 의사 결정이라든가 자산관리 모델 등은 사실은 먼저 발표했던 철도 선진국에서 굉장히 많은 자료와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갖고 있는 DX, 그러니까 오송 종합 시험선로로 대표되는 가상 공간의 시험선하고 협업 모델을 만들면 굉장히 좋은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5가지 서비스 레이어를 만들었는데, 올해부터 진행되는 과업은 이쪽 왼쪽에 두 가지, 그러니까 재난에 대한 부분과 유지관리에 대한 부분 일부에 대해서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지보수 체계 고도화를 위해서 DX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 되는데요. 저희 그러니까 너무 많은 절차가 있는데 되게 단순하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보 관리 방법을 DX화하자. 나아가선 취득 방법도 DX화하고 정보 분석, 예측, 활용에 대해서 5단계로 나누어서 DX화 시키자라는 거를 한번 정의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거는 이제 철도 인프라에 대한 유지보수 체계 고도화 방안 뒤에 이제 설명이 다시 드리겠습니다. 이 DX를 계속 얘기하는데요. 저희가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철도 시설에 대해서 어떤 데이터가 존재하고 있고 이 존재하는 데이터들을 표준화되어 있는 규격화로 관리할 수 있는 기저가 없다라는 겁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물론 철도 시설의 정보관리 운영 규정을 통해서 철도 시설 정보는 이렇게 관리해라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놨는데요. 거기에 맞게끔 BIM으로부터 시작돼서 설계 단계부터 시공, 준공, 유지보수에 이르는 전체 이력 관리를 할 수 있는 정보관리 기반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원이 지금 수행하고 있는 BIM 연구단 과제를 통해서 이 부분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 세팅이 돼서 유지관리의 단계 넘어가면 법령 기반의 정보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정보관리 표준 체계를 지금 궤도 시설을 다 마무리했고요. 올해부터 이제 다른 시설로 확장해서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정보관리에 대한 DX가 마무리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보 취득 방법입니다. 어떻게 정보를 취득하느냐. 근데 이 부분은 사실은 저희 연구원이 사실 안 해도 굉장히 많은 외부 기관들에서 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를테면 드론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촬영한다든가 그 촬영한 이미지를 point cloud 데이터로 전환해서 뭐 데이터 분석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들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철도시설 관리자, 이건 뭐 국가철도공단이 될 수 있고 한국철도공사가 될 수 있고 뭐 인천, 뭐 부산 다 될 수 있는데 저희 철도 시설에 대한 유지관리하는 것들은 매년 국토교통부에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적정 규격에 맞춰서 데이터를 관리해야 됩니다. 그럼 일상점검에 대한 부분들, 나아가서 점검 진단, 법정 점검에 해당하는 성능평가까지 되는 부분들도 포함되는 정보들이 들어올 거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센서라든가 외부에 대한 기상청 정보들도 다 받을 수 있는 이런 DX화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이러한 정보들을 분석을 해서 예측할 것이냐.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자산관리를 위한 의사결정 지원 체계를 우리나라에 맞게끔 정확하게 제시해보자. 그래서 저희는 철도건설법하고 지속가능한 기반시설 관리 기본법의 두 가지에 의해서 최소 유지관리 기준이라는 게 있고요. 성능 개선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활용해서 자산관리할 수 있게끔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만들어진 게 없기 때문에 그 부분 이제 만들어지는 단계가 진행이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미지 기반의 철도 시설에 대한 변형을 확인하고 이거를 점검이라든가 자동화하는 쪽으로 넘어가 보자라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거는 GPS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실시간 정보를 연계를 해서 철도 인프라에 대한 평가에 도움을 좀 줘보자. 이렇게 해서 평가의 그 정보 분석에 대한 DX화를 정의를 해봤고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보시면 그 정보 예측 방법입니다. 어떻게 예측할 거냐라는 부분이 중요한데요. 보시는 것처럼 비탈면에 대한 붕괴라든가 뭐 수위가 올라간다든가 침수에 대한 영향들, 산사태에 대한 것들, 그다음에 딥러닝에 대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재난 시뮬레이션 같은 것들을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고, 오른쪽에 지금 동영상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저게 저희가 한 20년 정도의 철도 재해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해서 그 재해 위험도를 예측을 그때그때 평가를 해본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2019년도 태풍 다나스에서 발생했던 비를 그대로 뿌렸고요. 그때 발생했던 위험도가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빨간색으로 된 지역에 위험하다고 표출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DX로 활용을 하게 되면 저렇게 예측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공간 정보비로 올라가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3차원상에서 뭐 산사태라든가 혹은 뭐 토석류, 침수라든가 이런 영향들에 대한 재해를 혹은 뭐 안전관리에 대한 것들을 다 표출할 수 있겠다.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대응할 수 있는 이런 되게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송 종합시험선로 굉장히 좋은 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신민호 교수님 와 계시지만 연구원 계실 때 BIM 모델로 거의 다 구성이 됐었는데 일부 빠진 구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저희가 이제 GS건설하고 협의를 해서 전체에 대한 모델링을 다 마무리를 다 했고요. 지금 단계는 저렇게 돼 있는 종합 오송 시험 선로를 국가 수치지도 위에 정확하게 정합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확한 좌표를 갖는 오송 시험 선로가 가상 공간에서 명확하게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진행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서비스 레이어의 두 가지 해당하는 것들을 저희가 검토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보시면 법정 의무사항, 그러니까 정기점검, 정밀진단, 성능평가에 대해서 유지관리를 업무로서 DX 적용을 하겠다라는 건데요. 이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BIM 모델 연동이 돼 있는 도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재 문제가 되는 대상 시설의 그 도면이라든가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건 이제 정사 형상을 통해서 3차원으로 이제 맵을 뜬 건데요. 저 상태만 가지면 단순한 점, 포인트 클라우드밖에 안 되는데 저희는 저 자료들을 그대로 다 수치도 위에 그 BIM 모델링을 다 얹어놨기 때문에 그걸 매핑을 1대1로 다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발생하는 변형에 대한 것들을 일단 거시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필요한 부분에 대한 것들은 이제 좀 더 미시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기반이 마련이 돼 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면서 이제 유지관리, 안전관리에 대한 것들을 개선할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서둘러서 빨리빨리 끝냈고요. 일단 결론 말씀드리면 말씀드린 것처럼 철도 분야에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DX 기술을 어떻게 도입을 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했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개념을 좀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의된 걸 기반으로 해서 구현할 수 있는 서비스 레이어를 설정을 하고 정보 관리, 취득, 분석, 예측, 활용 단계별로 해서 저희가 어떻게 이렇게 이제 연구개발하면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정의를 해봤고요. 오성 종합시험소를 대상으로 해서 TV 구축해서 운영하겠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면 철도 인프라에 대한 성능 향상하고 비용 절감, 그다음에 재난관리라고 하는 것들을 그냥 추상적인 30% 저감, 10% 저감이 아니고 명확한 값을 갖는 저희가 장점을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